더배움 강추린 한국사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자, 아, 오늘 국학의 발달, 그 다음에 과학기술의 발달, 교재 백육십오 쪽 국학의 발달. 어, 부제가 뭐죠? 우린 중국인이 아니야. 우린 중국인이 아니야. 우리는 예, 한국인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것을 연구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 그 다음에 어, 과학기술의 발달 역시 마찬가지로, 아니 중국 중심이 아니야. 우리가 중국 중심이 아니었어. 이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뭐, 음, 뭐 거기 배경 나와 있지만 뭐 중국 중심의 어떤 어, 그런 사고에서 우리가 좀 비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문화 전통에 대한 어떤 자부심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알아보면 하나하나 알아보면은 역사는 우선 첫 번째로 굉장히 중요한 역사책이죠. 바로 뭐예요? 어, 안정복의 동사강목. 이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역사책들이니까 꼭 알아두십시오. 안정복의 동사강목. 그래서 어, 강목으로 정복했다 이렇게 생각해요. 강목으로 정복했다. 강목으로, 이게 강목 막대기죠. 막대기로 정복했다. 네, 이렇게 외우시라고요. 자, 그래서 강목체다라는 거예요. 강목체. 강목체가 뭐였죠? 큰 주제가 있는 것이 강, 그 다음에 소주제가 어, 목이죠. 그래서 이제 큰 주제 놓고 소주제별로 이렇게 기술해 가는 것을 우리가 강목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목체, 동사 강목에서 중요한 거는 단군을 우리 조상으로, 우리 조상으로 인식을 했다라는 거였어요. 당시의 분위기는, 사회 분위기는 어땠어요? 주자를 우리의 뭘로? 음, 조상으로 인식하는 그런 사회 분위기였죠. 그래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에서 벗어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한치훈의 해동역사, 해동역사, 해동역사. 해동은 어디예요? 우리나라죠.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단군부터 그 다음에 고려까지의 역사를 기술을 했습니다. 고려까지의 역사를 쫙 기술을 했어요. 중요한 것은 기전체로 기술을 했다라는 겁니다. 기전체로. 자, 기전체라는 건 바로 뭐였죠? 기, 본기, 전, 열전. 대표적인 기전체 사서가 뭐였어요? 우리가 어, 삼국사기였죠. 그래서 어, 삼국사기와 비슷하게 해동 역사를 어, 우리 어, 전반적인 역사를 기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유득공의 발해고, 이 발해, 발해를 우리 역사로 인식했던 사람이죠. 공을 세웠던 사람이요. 공공공 유득공, 박지원의 제자입니다. 유득공의 발해고. 그래서 발해를 우리 역사로 인식을 시켰어요. 인식을. 근데 이 고자가 말이죠. 이 고자가 이 고자를 쓰는데 이게 생각하다, 살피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고민거리, 고민거리, 생각을 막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고찰 막 그러잖아요. 살핀다라는 거예요. 발해에 대해서 살핀다라는 겁니다. 즉, 이 고자 쓴 거는 어떤 이 발해에 대한 어떤 역사적인 차원까지는 발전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발해에 대해서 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당시에 이 발해를 우리 역사로 인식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박수를 쳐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남북국 시대 역사를 구분하는데 우리가 통일신라 시대, 뭐 제가 뭐 초등학교 다니고 막 그럴 때도 국사 배우고 막 그럴 때 뭐 통일신라 시대 이렇게 배웠거든요. 근데 그것이 잘못된 시대 구분이다. 남쪽에는 신라가 있고 북쪽에는 고구려의 후예들인 뭐가 있는데 발해가 있는데 왜 그렇게 부르냐. 그래서 남북국 시대라고 해야 된다. 또 어, 당시에 고려가, 고려 왕조가 발해, 그러니까 고구려를 이어받았다라고 해놓고서 발해에 대한 역사를 연구를 안 했다는 것은 큰 잘못이다라고 비판했던 그런 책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발해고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긍, 이긍익의 연려실 기술이 있어요. 연려실 기술. 이 실은 이제 뭐 방이라는 뜻이고 기술은 이제 기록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기술은 기록을 했다. 연려실 기술. 자, 연려실 기술이 어떠한 책이냐. 아버지의 유지를 이어받아가지고 이걸 했어요. 기술을 했어요. 기술을 했어요. 그럼 연려라는 게 뭐냐면 연려라는 게 연려가 이거 그냥 한번 듣고만 아세요. 그 한나라 때에 중국 한나라 때의 그 학자가 있습니다. 이 한나라 때 학자, 네, 유향이라는 사람이 글을 교정을 해요. 글을 막 교정하는데 밤이 깊었어요. 밤이 깊어도 이제 글을 막 열심히 교정하니까 갑자기 어떤 한 노인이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에 불을 붙입니다. 이게 불을 붙여가지고 그, 그 껌껌한 방안을 이 사람의, 이 사람이 그 글 교정하는데, 연구하는데 도움을 주고자 불을 밝혔다. 그래서 연려라는 건 연소하다, 연, 연, 연소하다, 태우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려는 명아주로 된 지팡이를 얘기합니다. 그 노인이 짚었던 그 지팡이, 려. 그래서 그 지팡이를 불태웠다. 그래서 어, 사실 이 기술을 하는 데 있어서, 역사 기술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 자기네의 어떤 노력이 그만큼 담겨져 있는 어마어마한 책이다 해가지고 연려실 기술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책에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뭐 문화라든가 제도라든가 또 그 다음에 왕들의 어떤 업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문화, 제도, 업적들이 아주 소생하게 불을 밝힐 만큼 소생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책은 어떻게 기술이 되어 있느냐? 기사 본말체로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기사 본말체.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방금 말씀드렸지만 어떤 문화라든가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에 중점을 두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기사 본말체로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책의 성격을 알아야지 책의 기술 방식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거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네, 기사 본말체로 돼 있다. 자, 그 다음에 어, 김정희의 금석과 안록이죠. 금석과 안록. 음, 금석과 안록. 김정희가 추사 김정희 글씨 잘 쓰는 사람이죠. 우리가 금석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제가 설명을 드렸죠. 금석문이 뭐라고 그랬죠? 어떤 비석에 적혀져 있는 글씨를 금석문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금석문이 금석문을 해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과거에 아주 오래된 비석의 글씨를 해석을 했을 때 역사 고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금석문의 대가입니다. 그래서 금석문의 대가기 때문에 이 금석문 연구했던 것을 이렇게 딱 쓴 거예요. 이 금석과 안록에서 뭐가 밝혀졌냐면 어, 북한산비 있죠. 북한산비. 그 다음에 황초령비가 있어요. 우리가 고대 때 육 세기 때의 누구? 진흥왕 순수비였죠. 순수비였죠. 이 비석이 진흥왕 순수비다라는 것을 밝혀낸 거예요. 밝혀낸 거예요. 진흥왕 순수비다라는 걸 밝혀냈어요. 또 진흥왕이 시호가 아니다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진흥왕이 시호가 아니다. 시호는 뭐예요? 왕이 죽은 다음에 붙여진 이름이죠. 당시에도 진흥왕이다라고 이름을 썼었다. 살아있을 때도. 이것을 여기서 밝혀낸 거예요. 금석관, 김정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고증을 하려면 어떻게 돼요? 한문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알아야 돼요. 한문의 어떤 문체에 대해서 아주 통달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김정희가 자기의 어떤 독자적인 추사체를 만들 수가 있었다라는 것도 우리가 한번 보시면 되겠죠. 아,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가 양명학을 할 때 양명학, 양명의 영향을 받아서 연려실 기술이 나왔다라고 우리가 이제 공부했었죠. 그때 왜 양명학의 영향을 받아서 연려실, 연려실 기술이 나왔는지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요 기사 본말체로 시스템이라든가 문화를 아주 세부적으로 적은 겁니다. 아주 세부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뭐 조선의 어떤 성리학의 영향을 받게 되면은 그 성리학 테두리 내에서만 강조가 되는 것을 이렇게 딱 하는데, 이 여러 가지 시스템이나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죄 다 했을 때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었다. 열여섯 기술 그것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지리 보겠습니다. 이중환의 택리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죠. 중요한 사람이에요. 중요한 택리지. 택리지가 중요하다. 무슨 책이다? 지리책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택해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은 거기 나와 있는 자연환경, 경제생활, 풍속 등을 자세히 소개했다. 종합지리서예요. 종합지리서. 종합지리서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인간과 자연 사이에 어떤 환경이 있잖아요. 이것을 인과관계를 바, 밝힌 거예요. 인과. 원인과 결과. 이 택리지는 조선 후기에 나왔던 이 택리지는 조선 전기 때에 뭐와 비교가 많이 되냐면 동국 여지승람 있잖아요. 그것과 비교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꼭 알아주세요. 택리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정상기의 동국지도 나와 있는데, 동국지도 우리나라 지도죠. 여기에 쭉 나와 있죠. 백리 단위의 축척을 이용했다. 자, 우리나라 지도 중에서 최초의 축척을 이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국지도. 최초의 축척. 그 다음에 신경준. 이 신경준 무지하게 신경 쓴 사람입니다. 무지하게 신경 쓴 사람이 지리학자이기도 하고요. 또 그 다음에 국어학자이기도 해요. 신경준. 이 산경표라는 건데, 산경표가 뭐예요? 산맥의 경계, 그걸 얘기하는 거죠. 우리나라 산맥의 경계가 뚝뚝 떨어진 것이 아니다. 이어져 있다. 이어져 있다. 그래서 백두대간의 개념이 여기에서 나타난다라는 거죠. 산경표. 그래서 자, 그 다음에 김정호의 대동여지도는 역시 축척을 이용했습니다. 축척을 이용했는데 이 김정호의 대동여지도는 한 장으로 다 그린 것이 아니라 여러 장으로 나뉘어서 우리가 뭐 퍼즐 맞추, 맞추듯이 이렇게 붙이는 그런 지도죠. 예, 그런 지도라는 거. 그 다음에 신경준의 훈민정음 운해죠. 언해가 아니라고 그랬죠. 운해죠. 훈민정음 운해예요. 언해가 아니에요. 그래서 한글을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 신경준의 훈민정음 운해는 초성, 중성, 종성의 특징을, 우리나라 초성, 중성, 종성의 특징을 잘 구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역별로 뭐 영남지방, 그 다음에 뭐 호남지방, 또 이런 저 북쪽지방, 이 지역별로 어떤 음을 많이 사용하는지 그런 것들조차 다 고찰을 했던 아주 중요한 자료입니다. 훈민정음 운해. 그 다음에 유이의 언문지 역시 어, 한글을 연구했던 그런 자료다라는 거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이 이제 김정호의 대동여지도죠.
대동여지도예요. 여기 딱 보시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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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별로 이렇게 딱딱 돼 있죠. 그래서 짜맞추는 거잖아요. 이렇게 짜맞추는 거. 김종호의 대동여지도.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를 또 우리가 봐야 될까요? 네, 쭉 나와 있는데 예제 문제는 우리가 잠시 후에 풀어보도록 하고요. 과학기술의 발달을 보겠습니다. 과학기술의 발달. 일단 첫 번째로 서양 문물을 수용을 하더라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중국 당시에 뭐 청나라를 통해서 어, 서양 문물이 많이 들어왔죠. 뭐 천문학이라든가 세계지도라든가 천리경이라든가 자명종, 화포 등 이런 것들이 전래가 됐습니다. 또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홍대용이 지전설을 주장을 했다. 자, 홍대용의 지전설 어느 책에서? 의산문답이라는 그런 책, 이거 꼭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김육, 김육 하니까 육십 평생 뭐 주장을 했다? 대동법 했던 사람이다 라는 거. 광해군 때에 네, 시헌력을 도입합니다. 시헌력. 시헌력이 당시 중국에서 사용하고 있던 시헌력이 들어오는데, 시헌력은 어떠한 달력이냐면 태양력하고 태음력의 특징을, 두 가지 특징을 조화한 거예요. 조화한 거예요. 어, 세종 때 나왔던 칠정산 있죠. 그 칠정산도 물론 중요한 역법입니다만, 자, 태양력이 반영이 된 거예요. 시헌력은. 태양력이. 그래서 보다 이십사 절기가 보다 정확하게 나왔던 것이죠. 이 시헌력은 효종 때부터 사용을 하다가 언제까지? 을미개혁 때까지 천팔백팔십오 년까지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을미개혁할 때에 이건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그때 딱 나오면 되는구나. 그럼 이때부터 뭐 사용했어요? 그냥 서양에서 사용하는 태양력 사용했어요. 이것이 시헌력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달력이 아니죠. 우리나라 달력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어, 마테오 리치가 중국에서부터 들어, 어, 마테오 리치의 고녀 망국전도가 들어오게 되는데, 이 고녀 망국전도는 만국입니다. 만국. 전 세상의 만국, 만국을 다 만든 세계 지도죠. 마테오 리치는 어, 선교사예요. 이탈리아 출신의 선교사예요. 이 사람이 중국에서 활동을 하다가 요때에 이 세계 지도를 만드는데 그것의 모사본, 모방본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고녀 망국전도. 이 고녀 망국전도를 딱 보게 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쇼크에, 충격에 딱 빠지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왜 충격에 빠지느냐? 조선 전기 때에 나왔던 혼일 강리역 대국도 지도는 현존하는 세계 지도 가운데서 가장 오래된 것이다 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일단 아메리카가 빠져있죠. 아메리카, 뭐 유럽까지도 그려져 있는데 아메리카 빠져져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중국이 굉장히 크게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중국 못지않게 크게 그렸어요. 그러니까 왜곡된 부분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혼일 강리역 대국도 지도는 제가 그림 보면서 여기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만, 네, 태평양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아메리카 대륙이 있고 아시아 대륙과 아프리카, 유럽까지 딱 이렇게 있죠. 딱 보니까 중국이 여기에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게 쬐끔해요. 여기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와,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 아니었구나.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정말 작은 나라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서양의 과학기술이 들어오게 되면서 중국 중심의 어떤 세, 세계관에 우리가 충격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의학과 농업기술의 발달 보겠습니다. 자, 의학, 허준의 동의보감. 자, 허준은, 어, 허준이 이 동의보감을 완성했을 때, 허준은 이때의 왕이 누구였어요? 광해군이었어요. 네, 허준은 어의입니다. 어의. 네, 예전에 허준이라는 그 드라마도 있었는데 이 허준, 네, 어의예요. 동의보감이라는 아, 우리나라 그 의서를 만들었습니다. 어, 광해군이 이 허준의 동의보감의 그 저술에 굉장히 지원을 많이 했던 이유는 어, 임진왜란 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그 부상자들도 많았고 또, 어, 또 뭐도 많았죠. 이제 그 전염병도 많이 돌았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필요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지원을 했던 것이다. 동의보감. 그 다음에 이제마의 사상의학. 자, 이제마는 세도정치기, 특히 철종 때에 활약을 했던 닥터입니다. 의사예요. 사상의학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사람의 체질을 넷으로 구분한다. 사람의 체질 넷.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봤을 겁니다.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자, 넷으로 구분해서 어, 처방을 달리합니다. 그래서 이 사상의학이 들어가 있는 저서가 동의수세보원이다라는 거죠. 어떻게 본다면 사실은 이 동의수세보원은 동의보감을 보충한, 더 보충하고 풍부하게 만든 의학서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제마, 이제마. 어, 그 다음에 음, 농업을 보겠습니다. 농업. 농업은 신속의 농가집성, 여기 나죠. 농가집성. 집성. 집성했으니까, 집성했으니까 뭐 한 거예요? 정리한 거예요. 다 모은 거예요. 종합 농, 농사책이에요. 종합농서, 종합농서, 농사, 효종 때에 나왔던 종합농서. 종합농서다. 자, 이 책은요, 앞에서 나왔던 농사직설, 금양잡록 이런 책들 있잖아요. 이런 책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중국에 있는 농사책들 구백여 개를 꽤 조사해가지고 여기다 했다라는 거죠. 어마어마한 책이죠. 신속. 야, 이 어마어마한 책들을 정말 이 당시에 이렇게 신속하게 만들었다는 것은 네. 아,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 근데 또 이 책이 한문으로도 주로 돼 있지만 한글로도 있어요. 여기 한글로도 표기가 돼 있어요. 한글도 있어요. 그래서 당시에 이 당시에 우리나라 그 한글의 언어를 연구하는데 중요한 또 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자료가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효종 때의 명을 받아가지고 만들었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서유구의 임원경제지, 임원경제지, 임원경제지. 임원경제지 역시 백과사전적인 농수입니다. 백과사전. 여러 가지 백과사전. 이 사람은 이제 순조 때, 순조 때 나왔던 그런 것들. 여러 가지. 다 모았어요. 이거 똑같아요. 다 모았어요. 모아가지고 했던 임원경제지, 이런 농사책들도 나왔다. 그냥 한번 이렇게 쭉 읽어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술로는 어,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정약용이 정조의 명을 받았죠. 그래서 수원 화성을 건축을 했죠. 이때에 거중기를 사용합니다. 거중기를 딱 사용을 해요. 거중기를 딱 사용을 해요. 그래서 거중기 제작을 하는데 했었고, 그 다음에 배다리 건설했죠. 역시 이제 그 정약용이죠. 배다리. 배다리가 뭡니까? 이 배를 연결해가지고, 근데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렇게 배, 선박을 연결해가지고 위에 널빤지를 깔아가지고 이렇게 건너갈 수 있게끔 했던 거, 배로 연결한 다리, 배다리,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과학기술의 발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자, 문제는 가나 역사적 특징으로 오는 것은 가. 성상폐하께서는 오늘날의 학자들이 중국의 경전과 역사에는 능통하나 우리나라 역사는 잘 알지 못하니 걱정스러운 일이다. 이에 후대에 남겨줄 역사서를 만들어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국사기죠. 가, 가가. 아, 이 가가 삼국사기고, 그 다음에 얘가 나네요. 얘, 나. 얘가 나네요. 부여와 고씨가 망한 다음에 얘가 나예요. 나. 띄어쓰기가 안, 띄어쓰기 안 됐어요. 신라가 남, 남아, 아, 남에 있고, 남쪽에 있고, 대씨의 발해가 북에 있으니 이것이 남북국이다. 저 대씨는 어떤 사람인가? 바로 고구려 사람이다. 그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땅은 어떤 땅이다? 바로 고구려 땅이다. 발해고. 이게 발해고죠. 자, 그러면 가, 삼국사기, 고구려 계승이 있음을 보여준다. 아니죠. 신라 계승이죠.
그죠? 가. 한국사의 독자적인 정통론을 체계화하였다. 그렇지 않죠? 네. 어, 독자적인 정통론이 아니라 유교적 사대주의 사관의 입장에서 기술된 것이죠. 나. 고려 왕조의 역사를 재정리하였다. 아니죠. 발해고잖아요. 발해고. 네, 아닙니다. 그러니까 발해고라는 거는 어떤 역사책을 통으로 썼다기보다는 발해에 대한 어떤 논문이다라고 성격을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나. 조선 후기 국학연구 확대 과정에서 편찬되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가, 나, 기사 본말체로 편찬되었다. 자, 기사 본말체, 얘는 뭐예요? 기전체고, 얘는 우리가 어떤 체다라고 말하기가 참 어려워요. 발해고는. 기사 본말체로 나왔던 것은 아까 우리가 공부했던 연려실 기술이었고, 그 다음에 삼국유사 역시 기사 본말체로 기술이 되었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자, 이 번 문제. 밑줄친 그에 해당하는 인물과 활동을 옳게 연결한 것은, 그는 고조선으로부터 고려 말까지의 역사를 서술하면서 우리 역사의 독자, 독자적 정통론을 세워 이를 체계화하였으며 역사 사실을 치밀하게 고증하여 고증사학의 토대를 닦았다. 고조선부터 고려 말까지의 역사. 자, 한번 쭉 보겠습니다. 정약용, 거중기를 만들어 화성죽조에 이용하였다. 관계없고요. 유득공, 발해의 역사를 정리한 발해고, 고조선부터 고려 말, 이거 아니죠? 네. 정상기, 최초로 어, 백리척을 사용하여 동국지도, 맞긴 한데 역사와 관련된 거니까 아니고, 안, 안정복, 동사 강목을 조설해 중국 중심의 사관을 비판했다. 네, 맞는 얘기죠? 예, 고조선부터 고려 말까지의 역사. 그 다음에 홍대용, 지전설을 주장하여 성리학적 세계관을 비판하는 근거를 마련하였다. 역사가 아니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백칠십 페이지에 있는 예 일 번도 여기에 해당하니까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조선 후기 과학기술의 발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김육은 지전설을 주장하였다. 홍대용이죠? 홍대용입니다. 아닙니다. 홍대용은 시헌력. 예, 시헌력. 김육이죠? 네, 김육. 이런 육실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육실월. 욕이긴 합니다만 그냥 이렇게 뭐라도 하나 그냥 머릿속에 훅 들어가면 좋잖아요. 그렇죠? 어, 허준은 사상의사를 확립하였다. 확립한 것은 누구예요? 근데 이재마죠. 이재마. 물론 동의보감에도 사상의학이 나오긴 해요. 근데 확립해. 확립. 농가집성, 임원경제지 등의 의학서가 편찬됐다. 의학서가 아니라 뭐예요? 농서죠. 농서입니다. 농서. 네, 농서고요. 고려 망국전도는 중국 중심의 세계관의 변화를 가져왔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조선 후기에 어, 학문, 과학, 기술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조선 후기의 서민문화의 발달, 어, 그 다음에 새로운 종교가 나타납니다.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